안녕하세요. 유데미 블로터에서 Ansible을 강의하고 있는 조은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유데미 블로터에서 강의를 작성할 때 꼭 필요한 동영상을 녹화하고 편집하는 방법을 십 분 만에 배우게 될 것입니다. 꼭 필요한 내용만을 뽑아서 내용을 최대한 압축하는 방향으로 작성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동영상을 작성하는 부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유데미 블로터에서 제공한 스크린캐스트 오 매틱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중에 있는 Final Cut, Premiere, Vegas 등과 같은 프로그램보다 강력하진 않지만 아주 쉽고 편하게 모든 것들이 미리 세팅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같은 유데미 블로터 강사에게는 최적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영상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웹사이트에서 Start Record 버튼을 누르거나 혹은 설치해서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설치해서 진행하는 것을 더 권장드립니다. 그 이유는 빠르게 편집본을 바꿀 수 있고 추후 엔코딩 및 백업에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다운로드하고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실행한 스크린 오 매틱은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여기서 동영상을 녹화하기 위해서는 위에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빨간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왼쪽과 같이 레코드 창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다시 알이씨를 누르게 되면 레코딩 자체가 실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레코딩을 마쳤을 때에는 스탑 버튼을 누르고 삭제하려면 휴지통, 그리고 끝났다면 Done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저장된 파일이 다음과 같이 표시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레코딩으로 돌아가서 이번에 저장된 파일이 보입니다. 이것을 manage할 수가 있습니다. Copy, Move, Export, 그리고 Delete입니다. 각각의 기능들은 동영상을 누르고 카피하거나 옮기거나 그리고 외부로 뽑아서 다른 곳에서 엔코딩하거나 백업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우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편집하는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위해서는 기존에 작성한 동영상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편집을 학습하기 위해 작성된 동영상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위에 있는 이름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많은 양의 동영상들이 작성되다 보면 내가 어디까지 했는지, 어떤 목적으로 했는지 혼동이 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구분하는 이름을 변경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동영상에 진입을 했다면 이제 Edit를 눌러서 편집을 할 차례입니다. Edit를 하게 되면 굉장히 긴 라인이 보이고 삐죽삐죽하는 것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툴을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의 툴이 보이는데 여기서 저는 핵심적인 것만 사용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확대를 해야 됩니다. 맨 끝에 있습니다. 그래야만 저희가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것들을 삭제하고 붙이고 옮기고 이런 작업들이 가능합니다. 툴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컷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쯤 보시면 기존 정비와 제가 좀 많이 쉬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컷이라는 것, 앞에 보이시는 C하고 underbar 되어 있고 Y하고 underbar 되어 있는 것도 모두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C를 누르고 여기서 스타트는 시작하는 부분, 스타트라는 부분은 S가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S를 누르고 어, 여기서 스페이스를 누른 다음에 어느 정도 들어보고 여기쯤에서 끝내야겠다 싶으면 거기서 E를 눌러서 이 부분을 삭제해버리면 됩니다. 삭제하기 전에는 프리뷰를 눌러서 삭제가 제가 정상적으로 원하는 것, 원하는 대로 될 것인지를 파악하고 삭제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필요한 부분은 insert 부분입니다. 제가 지금 튜토리얼을 일 슬래시 이로 작성한 게 보이실 겁니다. 즉, 다른 것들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툴 중에 insert라는 것에 현재 존재하는 레코딩을 붙여 넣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모든 씬을, 그러니까 모든 동영상을 한 번에 다 녹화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cut by cut, 즉 하나하나를 쪼개서 녹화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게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여기 있네요. 그럼 얘를 프리뷰 해볼 수도 있지만 전 아니까 그냥 오케이를 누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빠르게 진행되지는 사실 않습니다. 제가 좀 더 빠르게 진행하려고 속도를 높인 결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개로 나누었던 동영상이 합쳐졌습니다. 기존 동영상에서 편집했던 내용들도 모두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어, 저희가 녹화를 하다 보면 말을 실수했거나 혹은 했던 말을, 그러니까 그 부분의 말만 바꾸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를 위해서 나레이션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마이크 모양이 있죠? 이 부분이 나레이션이 적용되었다는 부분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이 부분을 일단 지워봅시다. 그리고 저희가 나레이션을 시작하고 싶은 부분에서 이를 누르고 혹은 단축키 N을 눌러도 됩니다. 나레이션을 시작하고 그리고 S를 눌러서 난 여기서부터 할 거야 라고 지정을 하고 음, 나레이션을 여기까지, 물론 프리뷰로 들어가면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페이스를 눌러서 작업을 해줘야 하는데 이렇게 에스이 들어보다가 거기서 E를 누르시거나 아니면은 스페이스를 다시 눌러서 멈춰서 혹은 이쪽에 봐서 눌러서 멈춘 다음에 이 구간을 나레이션 구간으로 잡는 겁니다. 그리고 스타트를 누르게 되면 화면이 바뀌고 화면은 보이지만 새로 녹음할 수 있도록 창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녹화를 누르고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열심히 하면 그만큼 녹화가 되고 혹은 그 이상 저희가 말을 하게 되면 더 뒤로 늘어나면서 녹화가 되게 됩니다. 정확하게는 녹음이 되는 거겠네요. 자, 모두 이게 끝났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 볼까요? 기존에 이만큼 있던 곳에서 제가 말한 내용만큼 더 늘어나게 됩니다. 동영상을 한번 수-, 작성하고 그 내에서 수정하는 작업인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오버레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미 적용되어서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 화면상에 어떤 부분을 내가 하이라이트하고 싶고 어떤 것은 아웃라인을 그리고 싶고 어떻게 변경하고 싶다, 이런 내용들을 적용한 것입니다. 즉, 제가 여기서 만약에 오버레이에 아웃라인을 작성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이만큼을 만들고 얘에 대한 구간을 이렇게 자유롭게 늘릴 수 있습니다. 물론 S와 E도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프리뷰를 딱 봐서 에스이 리눅스의 티에프티피 디렉토리를 허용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일정 구간 내에 아웃라인, 하이라이트, 그리고 효과 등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작성하실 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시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정 내용이 뭐 입력이라든가 혹은 대기라든가 길어질 때가 있습니다. 혹은 빠르게 움직이는 거를 느리게 보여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코드를 입력할 때 주로 그랬는데, 즉 이런 구간이 예시가 될 것입니다. 이 구간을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speed up을 누르고 어, 시작점을 S로 그리고 끝나는 점을 E로 눌러서 잡고 어느 정도 스피드로 늘리고 싶은지를 조정합니다. 그리고 프리뷰로 보고 음, 충분히 이 정도면 되겠군, 이런 생각이 들면 그 정도에서 만족하시고 그 다음에 오케이를 누르면 그것이 적용되게 됩니다. 혹은 반대로 speed up이 아니라 어, 이 부분은 중요해, 천천히 움직여야 되겠는걸? 그러면 그 부분을 오히려 느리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그 부분이 천천히 움직이게 됩니다. 이러한 편집 과정을 거치게 되면 동영상을 제작하는 여러분도 원하는 방법대로 자유롭게 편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툴들도 있지만 다른 툴들은 한 번씩 써보면서 익히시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제 약간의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내가 지금 이런 작업들을 했는데 이런 작업들이 이상하네? 다시 원래대로 해야겠다. 어, 혹은 해보니까 더 별론데? 다시 원복하고 싶네? 이런 작업들을 영어로는 undo 그리고 redo입니다. 위에 보시면 undo 그리고 redo 버튼이 있습니다. 컨트롤 Z는 undo에 대한 약자이고 컨트롤 Y는 redo에 대한 약자입니다. 스크린캐스트 오 매틱은 작업했던 모든 내용들이 기록되고 저장됩니다. 따라서 무한 반복이 가능한 수준으로 undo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약간의 단점이 있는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동영상 저장 공간을 많이 먹습니다. 따라서 작업하시는 노트북의 용량을 어느 정도 고려하여 작성하셔야 됩니다. 다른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모든 동영상을 마치고 해당 동영상을 저장하시는, 즉 엔코딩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엔코딩에 대해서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스크린캐스트 오 매틱은 특별히 고려하실 내용이 없습니다. 엔코딩을 마친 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게 압축이 이루어졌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동영상의 길이가 편집으로 인해서 좀 짧아졌지만 확인하실 수 있는 주요 내용은 프레임이 줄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편집 전에는 이십구 프레임, 그리고 편집 후에는 이십오 프레임으로 동영상을 시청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지만 데이터의 용량을 줄일 수 있는 부분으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부분도 저희가 음악 감상을 할 거가 아니기 때문에 스테레오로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비트 전송률도 낮추고 채널도 확 줄였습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스크린캐스트 오 매틱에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으로 엔코딩 하시면 충분히 유데미 블로터의 강좌를 올리실 수 있는 수준으로 최적화하게 해주니 설정에 대해서는 특별히 신경 쓰지 않고 엔코딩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 강좌가 부디 유데미 블로터에 강의를 올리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유데미 블로터에서 앤서블을 강의하고 있는 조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